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하죠. 마트 감자를 사서 심으면 잘 자랄까? 이번 봄 감자는 식용으로 판매하는 마트 감자를 구입해서 심었습니다. 씨감자가 비싸게 판매될 때 작은 사이즈로 사서 햇볕이 잘 드는 거실 창가에 뒀죠. 싹과 뿌리가 적당히 나왔을 삼월에 심었답니다. 작년까지만 해도 감자는 두 줄, 세 줄로 심었거든요. 올해 홍감자는 한 골로 심었습니다. 이때는 몰랐어요. 한 줄로 심으면 안 된다는 사실을요. 친구가 아이디어를 하나 냈습니다. 비닐 멀칭하기 귀찮으니까 멀칭을 하지 말자. 풀은 관리기로 마늘밭 쳐올리듯이 두세 번 하면 풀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했죠. 심고 실제로 관리기로 두 번 쳐올렸습니다. 살짝 경사진 부분은 호미로 긁었더니 풀보다는 감자가 더 잘 자랐고요. 그리고 올해 또 하지 않은 게 감자꽃을 따주지 않았습니다. 농진청 데이터를 보면 꽃을 제거하면 감자 수확량이 올라간다고 하거든요. 작년까지는 꽃을 따줬는데 올해는 꽃도 그대로 뒀습니다. 이쯤 되면 슬슬 불안해지죠. 대신 감자 줄기는 두 개만 냅두고 모두 잘라버렸습니다. 그리곤 거의 방치. 어분 골분 유기농 비료 한번 뿌려준 다음 가뭄 해소용으로 물을 자주 줬죠. 이렇게 하면 조금 위험할 수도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. 마트에서 판매하는 감자는 싹 억제제 처리로 발아가 늦어질 수 있다고 해요. 이 부분은 한 달 일찍 구입해서 싹을 집안에서 틔웠고요. 비닐 멀칭 안 하면 감자가 안 달린다고 하거든요. 생장이 지연되기 때문이죠. 거기에 꽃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감자의 크기 편차가 심할 것이고 수확량 감소도 불보듯 뻔했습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올해는 이상기후가 좀 심했죠? 지금도 한낮에는 덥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잖아요. 올해 감자 농사 망한 거 아닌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걱정이 되더군요. 곧 장마가 시작된다는데 여전히 꽃은 보였고 이파리가 누렇게 되지 않아서 캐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결국 캤습니다. 밭 가장자리는 가뭄이 심했던 곳이라 알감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. 농사 망쳤군? 그러면서 캤죠. 가뭄과 무관했던 중간으로 갈수록 알감자가 적게 나오더라고요. 정말 다행이었죠. 게으른 농법을 하면서 배운 게 있습니다. 감자는 한 골 심기보다는 두세 줄 심기가 수확량이 훨씬 많다는 거. 그리고 가뭄 해소에도 좋다. 비닐 멀칭은 꼭 하지 않아도 되지만 대신에 관리기로 흙을 쳐 올리면 감자 알이 흙 밖으로 나오거나 푸르게 되는 경우가 거의 없다. 감자꽃은 따지 않아도 괜찮다고 하지만 그래도 따주는 게 안정적이고 수확량이 훨씬 많다. 매년 일반 감자를 구입해서 시로 사용하는데 실패한 적은 아직까지 한 번도 없다. 유기농 재배를 하더라도 살충제는 꼭 만들어서 뿌리자. 감자 농사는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. 살충제를 안 뿌리면 지렁이도 많이 나옵니다. 그런데 이 지렁이가 땅 위로 나오면 죽은 척을 해요. 저도 처음엔 죽은 줄 알았다가 살아서 꿈틀대는 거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. 감자는 염증을 삭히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죠. 위염이나 식도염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. 감자를 썰어서 물에 담궈 놨다가 그 물을 마시잖아요. 그러면 속도 편하다고 합니다. 거기에 혈관 건강에 좋은 안토시아닌까지 있고요. 껍질째 먹으면 피부나 순환계에도 좋다고 해요. 제초제도 농약도 없이 키웠습니다. 드시고 싶은 분은 고정 댓글 확인해 보세요.